자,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리시브를 잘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리시브는 보통 세팍타크로에서 가장 중요한 기술로서 가장 기본이 되는 기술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리시브를 어떻게 하면 쉽게 받을 수 있는지, 발로 리시브를 어떻게 하면 쉽게 받고 자신감을 갖고 경기할 수 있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컷. 자, 보통 볼이 날아오면 타임. 가까이 와. 무빙 오면 정지하지 마. 그러면 들어봐봐. 이렇게 날아오면서 드는 것 같지만 사실상 각도가 이렇게 오면서 눌러줘야 되거든요. 눌러주면서 받아야 볼이 앞으로 가지, 들어준다 하면 볼이 뒤로 가게 됩니다. 이 사실을 아는 사람이 많이 없더라고요. 자, 볼이 상대방 네트 1m 55에서 높이에서 볼이 날아옵니다. 날아오면 각을 정확히 잡아서 볼을 대주는데, 대주는 방식이 들어 올리는 게 아니고 몸과 몸에서 받을 수 있는 범위 내에서는 눌러주면서 들습니다. 눌러주면서 각을 잡습니다. 단, 신체 중심에서 공이 멀면 멀수록 들어주고요. 강하게 오는 볼이 신체 중심에서 가까이 오면 반대로 눌러주는 겁니다. 리시브할 때 중요한 세 가지 요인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 임팩트, 그리고 각도, 그리고 정확한 타이밍. 이 세 가지를 보통 자기 리시브할 때 중요한 체크리스트로 하고, 임팩트, 각도, 타이밍, 이 세 가지 중에 어떤 것이 잘못되어 있는지를 자기가 스스로 체크를 하면서 잘된 부분을 강화합니다. 자, 문제는 무엇이냐면 이 세 가지 중에 두 가지만 맞아도 공이 바운드 되어 동료 선수에게 연결될 수 있거든요. 자, 보십시오. 정확한 타이밍, 각도만 맞으면 볼이 어떠한 상황에서 뜹니다. 임팩트가 안 되더라도, 임팩트가 여기 맞아도 각도가 맞으면 뜨거든요. 끄트머리 맞아도 각도가 맞으면 떠요. 정확한 타이밍에. 이걸 염두에 두시고 훈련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알겠죠? 자, 지금처럼 초보자들이 많이 나타나는 유형이죠. 다리를 들다 오다 보니까, 네. 자, 컷. 여기서 찍지, 여기서. 자, 리시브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기본 자세.
자, 이렇게 눌러주면 됩니다. 처음에는 기본 자세를 앞으로 미는 것부터 연습해야 되는 거예요. 앞으로, 정면으로 밀기, 밀기. 정확하게 임팩트를 맞추고, 그 다음에 들어주기, 찍기, 찍기, 찍기부터 들어가고, 그러면서 가장 스무스하게. 일반적으로 사람이 생각할 때는 볼이 오면 드는 게 아닙니다. 이렇게 들려고 하다 보면 이렇게 몸이 틀어지는 거거든요. 쭉 이렇게 눌러주는 거죠. 쭉 눌러주는 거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샘플을 받아보겠습니다. 예, 지금처럼. 예, 지금 올라가죠. 툭, 툭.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이러면서 각도를 잡고 조정을 하는 거죠. 툭. 자, 여기서 한 가지 팁이 뭐냐면, 제 몸에서 벗어나는 공, 내 범위에서 벗어날 경우 앞이나 옆으로 더 볼이 먼 거리 공을 잡을 때는 더 많이 들어줘야 됩니다. 들어줘야죠. 보이시죠? 발목 들어주는 거 마지막 누른 거 아니고 들어줘야 돼요. 들어줘야 돼요. 들어줘야 돼요. 그렇지만 정면으로 세게 오는 볼 좀 강하게 좀 줘보세요. 어우, 몸쪽으로. 네. 몸에 오는 거는 대주기만 하면 돼요. 대주기만. 좀 강하게. 네. 대주면 안 넘어간다니까요, 볼이. 눌러주면 돼요. 눌러줘요. 이렇게 눌러줘야 돼요. 눌러주면 돼요. 눌러주면. 들어주는 게 아니고 지금처럼 이렇게 드는 게 아니고 눌러주는 거예요. 눌러주는 거. 눌러준다. 네, 지금처럼. 알겠죠? 자, 이상 리시브 받는 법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자, 지금처럼 볼이 앞으로 나가야 됩니다. 뒤로 가지 말고 눌러주면서. 네, 그렇죠. 그래서 각도를 조절하죠. 그렇죠. 지금처럼 볼이 뒤로 나가면 안 됩니다. 네. X. 이밖에 없다.